물이 없, 물이 없어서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사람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음, 생명이 있는 그러한 짐승이나 가축, 생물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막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야말로 황량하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도 없고 나무도 없고 쉴 곳도 없는 그 사막의 모습에는 아무것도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어, 거기서는 그 사막에 이제 들어가서 길을 잃어버리면 그 끝은 죽음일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바로 여기서부터 살아계신 하나님의 개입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사막과 같은 그러한 그곳에서도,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그 황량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개입하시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육십삼 편에 있는 말씀은 바로 다윗이 고백한 시인데요. 이 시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압살롬, 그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배신을 하고 이제 아버지를 오히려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가운데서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거지요. 그때에 지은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보면은 도저히 어떻게 인간이 이겨나갈 수 없는 상황에서 이 상황을 극복하기 어려운 그러한 입장에서 다윗이 어떻게 이 상황을 헤쳐나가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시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간섭하시고 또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가 주님을 찾는데 물이 없, 물이 없어서 마르고 황폐한 땅과 같은 그런 영적인 상황입니다. 또 주변의 상황이, 그리고 아들로부터 공격을 받는 이 상황이 정말 황당한 그러한 가운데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정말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이 땅, 이 상황 속에서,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할 수 있었던 그 일은 주님을 갈망하는 일이었어요. 주를 앙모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정말 황당한 그러한 상황 속에서, 바라볼 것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앙모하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이 황당한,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그러한 땅에서 계속해서 그 황폐한 땅을 보고 있다고 하면 우리의 마음은 그야말로 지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황당한 상황에서, 황폐한 땅에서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에 보면은 주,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주님의 그 사랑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생명보다 더 큰 그런 사랑 가운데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그렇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고백하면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래서 이름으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리이다. 나의 손을 들리이다. 나의 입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그렇습니다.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주님을 앙모하는 가운데 주님을 앙모하면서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주님을 높이는 거예요. 나의 평생의 주님을 송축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나의 손을 들리이다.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 오히려 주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압살롬의 그 배신에 의해서 그야말로 맏아들의 배, 배신에 의해서 쫓겨다니는 그런 신세가 되었을 때에 주님을 앙모하면서, 주님을 앙모한다고 하지만은 찬양할 것은 또 뭡니까? 어떻게 찬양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상황이 원망스럽고 정말 한숨 쉬고 그리고 낙담하고 어, 뭐 그렇게 해도 어, 누가 뭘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주님을 앙모하면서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을 앙모하는 사람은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입술이 주님을 기쁘게 찬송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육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황당한 상황에서 황폐한 땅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 그야말로 모든 것이 다 끝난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요. 그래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는 계속해서 되새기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이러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야말로 우리가 절망 중에 있을 때 물이 마르고 그리고 황폐한 땅과 같은 그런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주님을 앙모하고 찬양하고 또 말씀을 붙잡는 그러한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바라보지 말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낙담하지 말고 무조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 주님이 도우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추석을 맞이하면서 준비하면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명절을 맞이하시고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말씀을 읊조리는 가운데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육십삼 편 일 절.
육십삼 편 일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사막과 같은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세상이 아니라, 그 황량한 사막이 아니라 바로 주님을 앙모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며 말씀을 읊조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우리 성도님들마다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도우신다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확신 가운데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사 장, 이백십사 장.